예제 파일에 파일 열기 찾아보기, 슥싹 엑셀의 예제 파일 19장 폴더 여행 비용 내역을 불러와 주세요. 여수여행 비용이 쫙 나오네요. 그죠? 근데 교통비를 얼마 썼을까요?
평균이요?
아니면 날짜별로 비용이 얼마 썼을까요? 날짜별로 교통비는 얼마씩 들어갔을까요? 이런 것들 요거 보고 알 수 있어요?
아니요.
뭐 알려면 알 수 있죠. 뭐 더하기 더하기 해가지고, 그죠? 근데 오래 걸리겠죠? 그거를 보기 쉽게 만들어주는 게 피벗 테이블이에요. 즉 피벗 테이블은 이렇게 많은 양의 데이터가 있을 때 행과 열의 위치를 지정해서 표를 재구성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쉽고 빠르게 분석할 수 있게 해주는 도구로 하나의 데이터를 여러 관점으로 요약하고 집계를 내줍니다. 따라서 표 형식으로 나타내기 때문에 이거를 구해서 만들어 보면은 좀 더 내가 원하는 대로 합계라든지 결과를 분석을 할 수 있게 해주는 툴을 피벗 테이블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 표를 재구성해주는 툴인 거죠. 자, 일단 얘가 피벗 테이블이 되려면 표 안에 커서를 찍으셔야 돼요. 아니면 범위를 아예 잡거나. 그래서 데이터에서 임의 셀인 책에서는 A3셀을 선택했죠? 클릭하고 삽입 탭에서 표 그룹에 있는 피벗 테이블을 클릭. 그러면 이런 식으로 피벗 테이블 만들기 대화 상자가 뜹니다. 떴어요?
네.
그러면 여기에 표 범위는요, 자동으로 여기 반짝이는 범위가 잡혔을 거예요. 커서가 있는 표의 전체 범위가 잡히게 되는 거고요. 내가 이제 뽑을 곳이 요 밑에 이제 피벗 테이블 어디다 넣을 거냐를 고르는 건데, 예제에서는 새 워크시트에다가 하겠다라고 선택을 했네요. 그리고 확인 누를게요. 그러면 시트 2번이 이렇게 생기면서 피벗 테이블이 이렇게 생겨요. 여기까지 왔어요?
예.
옆에 요것도 혹시 보여요?
예.
뭐냐면 이 시트 1의 날짜 구분 내용 비용이 여기 이렇게 필드들이 생긴 거예요. 그죠? 그리고 요 밑에 혹시 요거 보여요? 필터 열행값. 이게 이제 내가 얘를 끌어다가 배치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138페이지 3번에 보시면 일단은 구분은 열에다가 넣고요. 행에다가는 날짜를 넣네요. 날짜를 끌어다가 행에다가 넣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관광 기타에서 각각의 항목별, 그리고 이쪽에 이제 날짜별, 내가 뭘 구하고 싶으냐면 비용의 합을 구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비용을 값에다가 집어넣으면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피벗 테이블 보고서가 나왔잖아요.
네네.
이거를 이제 이쁘게 <laughs> 만들어줘야겠죠?
예.
그래서 138페이지 스텝 2에서는 피벗 테이블을 이쁘게 편집을 할 거예요. 스타일을 줄 건데 피벗 테이블이 선택돼 있을 때 위쪽에 보시면 피벗 테이블 도구라는 정황 탭이 뜹니다. 여기서 디자인 탭을 클릭하셔서 피벗 테이블 스타일 그룹에서 자세히, 여기 요거 자세히예요. 자세히 눌러서 여기 보시면 밝게, 보통, 뭐 어둡게 이렇게 있거든요.
네.
여기 중간쯤에 보면은 연한 파랑, 요 보통에서 연한 파랑 스타일 보통 2 요걸로 골라주시면 이렇게 색깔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두 번째 거 고르세요.
네.
자, 그리고 여기 보니까 행 레이블, 열 레이블 이렇게 떠 있으니까 지금이야 우리가 그냥 끌어다 넣었으니까 알지만 이렇게 놓고 출력해 놓으면은 얘가 뭔지 모르겠죠. 그래서 알아보기 쉽게 이 열 레이블에다 커서 찍고 여기다가는 구분이라고 적어요. 행 레이블엔 날짜 넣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 찍고 날짜 이렇게 적어주세요. 그러면 출력을 해서 보더라도 아, 이게 구분이고 이게 날짜구나 쉽게 보이잖아요.
네.
139페이지 3번이에요. 지금 할 건. 이제 피벗 테이블에 분석 도구를 클릭해 주세요. 여기 분석을 눌러서 피벗 테이블 그룹에서 옵션이 있어요. 왼쪽에 있죠. 여기 옵션 보이죠? 클릭. 그럼 이렇게 피벗 테이블 옵션이 뜹니다.
어디에 있었죠, 선생님?
피벗 테이블 도구 선택돼 있을 때 분석의 옵션이요. 왼쪽에 있죠?
분석이요?
여기 보면 피벗 테이블 도구의 분석 디자인 안 보여요?
거기 언니 문자에 커서를 한번 찍어.
피벗 테이블 도구가 나오려면은 피벗 테이블이 선택돼 있어야 돼요. 딴 데 있으면 안 떠요. 피벗 테이블에 커서를 찍어놔야 얘가 뜹니다. 여기서 분석의 옵션 찾으셨어요?
그래서 분석, 분석에 예, 예, 옵션,
옵션.
옵션.
예, 예.
어.
네, 좋아요. 자, 여기서 지금 피벗 테이블들에는 빈 값은 그냥 비워져 있어요. 그게 싫은 거죠. 그래서 이 140페이지 4번에서는 이 빈 셀에다가 0을 적으래요. 그리고 확인 눌러보시면 여기 빈칸들에 0이 적힐 거예요.
너무
자, 이번에는 서식을 줄 건데요. 얘네가 지금 천단위 구분기호가 안 찍혀 있다 보니까 숫자를 읽기가 좀 어렵죠. 그래서 여기 관광서부터 총합계까지 이 숫자 데이터들을 범위를 잡아주세요.
네.
범위 잡으셨어요? 그러면 홈 탭에 표시 형식에 보시면 천단위 구분기호 있죠? 요거 쉼표 스타일 요거 눌러주세요.
네네.
기본적으로 이 쉼표 스타일은 회계 형식을 나타내요. 그럼 회계 형식에서는 천 단위의 구분기호가 찍히게 되는데요. 0인 경우는 이렇게 짝대기로 표시가 됩니다.
칸이 좁다 보니까 샵샵샵 이렇게 바뀌어 버렸어요.
네네.
그죠?
네.
그래서 여기 B열서부터요. G열까지를 범위를 잡고 G열과 H열 사이 두 방향 화살표 보이죠? 이때 따닥 눌러볼게요. 그러면 B열부터 G열까지 제각각 알아서 열 너비에 맞게 조절을 하는 게 더블 클릭이에요.
네네.
자, 여기까지 잘 되셨어요?
네.
그러면 원본 데이터가 바뀌었을 때를 이제 생각을 해볼게요. 141페이지 6번인데 지금 데이터가 이렇게 나온 것까지 확인을 했거든요. 근데 원본 데이터는 시트 1에 있잖아요. 시트 1 탭에서 D8셀, D8셀이면 여기 관광의 해상 시티 투어거든요. 12,000원. 지금 시트 2에서는 그러면 관광 해상 시티 투어 요 12,000원 요 부분이죠.
네네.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인데요. 지금 이 값을 바꿔볼게요. 32,000원으로 수정하겠습니다. D8셀을 32,000원으로 바꾸고 엔터를 치면은 과연 바뀌었을까요? 피벗 테이블 가서 한번 구경해 볼게요. 안 바뀌었어요.
안 바뀌었어요.
기본적으로 피벗 테이블은요, 값이 바뀐다고 자동으로 바꿔지지 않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새로 고침을 해주셔야 되는데 피벗 테이블에 커서 놓았을 때 피벗 테이블 도구 분석 있죠? 누르셔서 새로 고침 한 번만 눌러주세요. 그러면 얘가 새로 고쳐져서 32,000으로 바뀐 거 확인되셨나요?
아, 네.
네, 이렇게 활용해 주시면 돼요.
새로 고침.
자, 표를 재구성하는 피벗 테이블 확인해 보셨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으셨죠? 네, 그러면 저장 한번 해볼 건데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찾아보기 가셔서 본인 이름 폴더에 여행비용 내역으로 저장하죠. 그럼 우리 나중에 해외여행 가거나 여행 갈 때 각각 이렇게 구분별로 쭉 적어놓고 피벗 테이블 뽑아놓으면 아, 이게 얼마 들고 교통비 식비가 얼마 들어서 총합계 얼마 드는구나, 이거를 쉽게 이렇게 딱 뽑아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번에 한번 휴가 가실 때 한번 <laughs> 만들어 보세요.
방법, 방법.
자, 여기까지 보셨다면 이제 혼자서도 만들 수 있어요. 요거 예제는 닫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파일의 열기 찾아보기. 쓱싹 엑셀의 예제 파일 19장 폴더 급여 지급 현황을 가주세요.
자, 그러면 표 안에다 커서를 찍어야죠.
네.
그런 다음엔 삽입의 피벗 테이블. 자, 그러면 이제 내용을 좀 보시면서 만들 건데 새 워크시트로 만들게요. 새 워크시트에 확인. 이쪽에 이렇게 필드명들이 떴어요.
네.
행 레이블에는 뭐 있는 것 같아요? 개발팀, 관리팀, 기획팀, 총무팀. 이거 뭐예요? 개발팀, 기획팀, 부서명이죠. 그쵸? 그래서 부서명을 찾아서 행 레이블에다 갖다 놓으세요. 열 레이블에는 뭐 있는 것 같아요? 과장, 대리, 부장. 이거 뭐예요? 직급. 그럼 직급을 열 레이블에 갖다 놔야겠네요. 그럼 안에서 구한 게 지금 옆에 보니까 지급총액의 평균, 실지급액의 합계죠. 그러면 지급총액을 끌어다 값에다가 넣어요. 그러면 얘가 기본이 합계로 뜨는데 얘가 평균을 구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얘를 찍고 값 필드 설정. 그래서 평균으로 바꿔서 확인. 그 다음에 실지급액을 끌어다가 놓으면은 이렇게. 우리가 지금 보면은 여기 열 쪽에 값들이 구해져 있는데 예제에서 보면 행 쪽에 값들이 구해져 있죠. 그래서 요 값이라는 필드를 끌어다가 행 밑에다 갖다 놓으세요. 얘가 열 레이블 돼 있으면은 아예 모르는 사람은 저게 뭐야 이럴 수도 있으니까 여기 이름을 직급, 여기 행 레이블 이름은 부서명, 이렇게 바꿔놓으면 누가 봐도 아, 여기가 부서명, 여기가 직급 알아보겠죠? 그리고 여기 빈칸들은 0을 표시하고 싶어요. 그러면 피벗 테이블 도구 분석의 옵션으로 가셔서 빈 셀 표시에 0 적어주시면 0이 표시가 됩니다.
분석이 어디가 선생님?
피벗 테이블 도구 분석의 옵션이요. 여기서 빈 셀 표시에 0 적고 확인. 되셨어요?
아니요. PC.
자, 그러면 이제 값이 있는 셀 범위를 이렇게 잡아요.
네.
그리고 여기 홈 탭에 가셔서 표시 형식 중에 요거 회귀 형식, 요거 쉼표 있죠? 쉼표 스타일. 요걸 누르면 1000단위 구분기호가 찍히고 여기 이렇게 0인 부분은 짝대기로 표시가 돼요.
네.
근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또 샵샵샵샵 생겼어요. 이거 왜 생긴 거냐면 칸이 좁아서.
네.
그럼 어떻게 칸을 이쁘게 늘려줘야 되죠? 그럼 B열부터 G열까지 잡고 G열과 H열 사이 두 방향 화살표 나오면 따닥.
어때요?
어딨냐면은 파일에 보시면 인쇄에 가면은 미리 보기가 있어요. 이렇게 나온다 이거예요.
아, 아,
지금 안 그래도 이게 이제 잘려 나올 거거든요. 그럼 이거 한 페이지로 넣거나 이런 거 이제 조정하는 게 이제 페이지 레이아웃 설정 및 인쇄하기 이 부분이에요.
인쇄 쪽에 있구나. 아, 아, 이거를 찾는데 <laughs> 알겠습니다.
그래서 <laughs> 자, 일단은 저장 한번 할게요.
네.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 찾아보기, 경로는 본인 이름 폴더에 저장 한번 하죠. 이거 똑같은 이름 있다. 그럼 아니요 누르고 뒤에다가 이름 뭐 1이나 뭐나 붙여서 저장할게요.
저는 그거예요. 네.